제가 한 3주가량 도마뱀과 동거 생활을 <laughs> 했는데요. 제 방에 들어와서 나가지를 않아서
전부 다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들 그리고 알아보지 못하는 간판들 때문에
저희 한국에서는 당연한 게 또 이곳에서는 아닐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새롭게 들면서
저희가 무슨 말을 해도 쳐다보지도 않고 막 자기들끼리 막 떠들고 있더라고요.
돌아가면 조금 불안하거나 좀 빠르고 이런 문화 차이가 있어서 좀 크게 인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과거로 돌아간다 해도 다시 지원하실 것 같아요?
네. 근데 다행인 거는 모기를 잡아줘서 제가 피를 덜 빨리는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바퀴벌레를 발견하긴 했지만 <laughs> 뭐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순간이 분명히 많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의 편안하고 안락한 방이 있었기 때문에 숙소 부분에서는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정말 되게 우리 집 동네 앞에 <laughs> 걸어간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편안하게 이 마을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학교도 그렇고 네, 마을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문화도 다르고 살아온 방식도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모르는 것도 너무 많고 누가 우월하다는 태도보다는 그냥 동등한 관계에서 우리 같이 좋은 시간 만들어 보자. 옳고 틀린 게 아니라 그냥 좀 다른 거다.
호, 이게 일어나, 그리고 트비어 땀꾸루, 이게 선생님 따라하세요. 그리고 <laughs> 승앗, 이게 조용히 해 <laughs> 라는 말이고요. 아이들이 알아듣더라고요, 이제는. 그래서 이제 그런 말로 아이들을 주의 집중시키고 네, 수업을 이끌어가는 편입니다.
중요한 건 계속 해 나가는 거다라는 기준이 있으면 불안함보다는 그래도 좀 힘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생각입니다.
어디 가서도 볼 수 없는 귀인들. <laughs> 정말 다들 좋은 마음으로 이곳에 모였다 보니까 정말 착한 사람들도 많고 행동도 이렇게 마음을 넓게 쓰시는 분들도 많아서 약간 포용적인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거에 맞춰서 저도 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았나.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세상. Is.